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일월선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전편에 이어서 말 나온 김에 귀신에 대해서 궁금한 거를 좀 몇 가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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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씀하세요. <laughs>
어, 귀신이라고 하면 어, 착한 귀신이 있고 나쁜 귀신이 있잖아요.
네.
어떤 걸 보고 이거를 구분을 지을 수가 있을까요?
음. 착한 귀신, 나쁜 귀신이라.
착한 귀신은 없을까요?
착한 귀신?
네.
나쁜 귀신은 또 뭔데? <laughs>
막 괴롭히거나 가위 눌린다라고 해서 그 장난을 좀 많이 치는 귀신들을 나쁜 귀신?
음. 음. 그러니까 그거보다 개구진 귀신, 개구지지 않는 귀신, 한 많은 귀신, 한이 좀 덜한 귀신.
아, 네네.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까요?
아, 좋으네요, 선생님.
음, 그리고 원한기라고 표현을 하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그러면 이 귀신들도 종류가 좀 많이 있나요?
음. 있죠.
나뉘기도 하겠네요?
그럼요. 뭐 물에 빠진 귀신, 뭐 배고파 죽은 귀신, 자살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아, 음.
음.
그러면 이 귀신들은 사람들을 다 도와주지 않고 왜 괴롭히기만 할까요?
원래 귀신들이 사람을 좋아해요. 자, 반대로 이야기하면 귀신이라는 게 어, 태어난, 그러니까 죽기 전에는 사람이었으니까.
아, 네네. 네. 그렇죠.
음, 음.
네.
죽기 전에는 사람이었고 죽었고 나니까 귀신인 거거든.
그렇죠.
몸이 없어지고 혼만 남았으니까.
네.
음. 귀신이라는 건 사람을 좋아하는 거지 싫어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아, 좋아해서 오히려.
음, 음. 그래서 이게 괴롭힌다라고 표현하는 것보다 어, 어찌 보면 달리 이렇게 표현을 하면 내가 이 사람이 필요로 하는 걸 내가 너한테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
음, 네. 네.
이렇게 해서 붙여져 오는 경우가 있어요.
아, 그러면 한마디로 설명 오지랖?
음. 오지랖. 음. 내가 나쁜 마음을 먹었어.
네.
너무 억울해. 저 사람을 막 혼내고 싶어.
네. 네.
막 이래.
네.
그러면 귀신들은 단순하게 내가 너랑 옆에 있으면 저 사람 혼내줄 수 있을 것 같아.
네.
이렇게 해서 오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 그것도 좋은 마음이네요. 따지고 보면.
어떻게 보면 귀신들은 이 사람을 도와주는 거지.
그렇네요.
내가 필요하잖아. 너 외로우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거야.
음, 음.
응?
그러면요, 선생님.
네.
그 인터넷에서 찾아보면 흔히들 악귀라고 많이 하잖아요.
음.
요새 드라마에서도 많이 나오고.
악귀. 그렇죠. 빙의. <laughs> 드라마 빙의.
빙, 예, 그런 데서 많이 들었는데 그 악귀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맞아요. 음. 악귀라. 천년 묵은
아, 악귀들은 천년 묵고 막 이러나요?
그게 이 악귀가 음, 저승사자를 피해 다니지.
네. 아.
저승을 입구를 들어가지 않고 피해 다녀.
네.
일단 도, 죽기는 죽는데 피해 다녀.
네.
그래서 모든 거를 이 기력, 기운을 다 닦는다?
음.
배워.
아.
다 습득을 해.
아.
겁나 많이 배워. 어.
힘이 엄청 세겠네요.
음, 힘이 세. 그리고 악귀라는 말은 어, 진짜 웬간한 이 선의 이 힘도, 힘과도 맞서 싸울 수 있을 정도의 힘이에요.
네. 그럼 그 악귀들은 어떻게 처리가 돼, <laughs> 가능하죠?
어. 악은 악으로 물리쳐야지.
아, 반대로요?
음, 음. 악은 악으로 물리치는 게 가장 좋은 걸 수도 있어.
거기까지 생각 못했네요.
음, 음.
아.
이게 선이 악을 이긴다는 것보다 악은 악으로 물리쳐야 되는데, 어, 이 악귀도 악귀 나름이겠지만, 음, 악귀가 왜 악귀가 됐는지의 이유를, 원인을 알아야 되겠죠.
네. 네. 네.
어, 사람이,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몰아갔는지, 음?
아.
음, 계속 그렇게 몰아가서 만들었는지, 아니면 원래 때부터 그런 의도를 가지고 계속 음, 조장을 해서 만들어진 건지, 그것도 알아야 되는 거고, 또 악귀라는 것 자체가 어, 무엇에, 한에 의해서, 원한에 의해서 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된 건지 이유를 알아야 되겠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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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아, 그렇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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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또 여기서 궁금한 부분이 이렇게 귀신들이라고 하면 왜 돌아다니는 귀신이 있고 또 뭐 흔히들 얘기하는 머물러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음, 음, 음,
그 차이가 있을까요? 왜 뭐 저 귀신은 왜 돌아다니고 이 귀신은 왜 돌아다니지 못하는지에 대해서.
음. 머물러 있는 거는 자살기가 많이 머물러 있어요.
네. 아, 자살하신 분들이요?
음. 그 자리에서 왜 자살하신 분이 있죠.
음. 네네네네.
어.
그 자리를 아예 벗어날 수가 없다는 건가요?
벗어날 수가 없죠. 어, 왜냐면 내 생을 내가 마음대로 끊어버렸잖아.
그렇구나. 네.
그쵸?
네.
못 가는 거야, 그 생까지는. 살아있는 그 면까지는. 갈 수가 없지.
아, 다들 자살하면은 끝인 줄 아실 텐데.
그래서 끝인 줄 아는데 내가 태어나는 명이 있잖아.
네. 네네네.
그러면 매여 있는 거라고.
음, 아, 매여 있다.
음, 매여 있다, 머물러 있다, 매여 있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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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어. 그래서 이제 그 진오귀가 필요하는 거고, 어, 뭐 이제 예를 들어 뭐 해탈이 필요한 거고, 뭐가 필요한 이유가 이제 넋이 건져서 이렇게 뭐가 하는 게 필요한 거고, 이제 그래서 필요한 건데, 어, 그게 있는 거예요.
진옥이요? 네. 네네. 아,
그리고 돌아다니는 건 돌아다닐 수밖에 없죠.
음,
날아다니기도 하는데 뭐 <laughs> 그거는 어, 귀신들도 어, 숨어 다니고 도망 다니고 하는 게 있어.
네. 네. 숨어 다닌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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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사자를 피해서.
아, 사자를 피해서 잡히면 가야 되니까.
어, 어, 어. 들어가기 싫으니까, 벌받기 싫으니까 숨어 다니고 도망 다니는 경우가 있어.
아, 아, 아.
응? 세상에 귀신들이 저승세계에 잘 들어가서 자기네들 입문한 대로 벌 받고 뭐 잘해서 윤회하고 체탈만 잘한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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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귀신들이 웬 말이야.
그렇죠.
응? 그쵸?
네.
악령들이 왜 있고 빙의가 왜 있겠어요. 그죠? 어, 그게 안, 어, 탈옥도 하기도 하고 도망가기도 하고 범법자, 음, 탈옥하기도 해요.
맞아요. 네. 탈옥이요, 선생님?
그리고 범법자, 그럼요.
살아있는 사람하고 똑같네요.
범법자가 있기도 하고.
어, 음,
그러니까 숨어 다니는 거지.
음,
그러니까 이리 갔다 저리 갔다도 하는 거고 그러는 거예요.
음. 그러면 선생님 혹시 선생님도 빙의라는 그 치료 의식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음, 음. 네. 네, 있어요.
사례에 대해서 설명, 제가 좀 사례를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요.
<laughs>
<laughs>
빙의라, 어, 빙의는 좀 많이 해보았는데요.
네. 네.
음, 이 이야기를 제가 이렇게 한 번도 오픈한 적이 없어서. <laughs> 네.
네. 부탁 좀 드릴게요.
저는 그 빙의를 어, 꽤 오랫동안 해봤었는데, 어, 한 사람이 빙의령이 꽤 많이 들어있던 경우가 있었어요.
네. 네. <gasps> 그 한 사람의 몸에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러니까 작년, 그러니까 가까운 거는 작년에 음, 지방에서 이제 제 거를 보고 올라오신 손님이 계셨어요.
네.
제 어떤 영상을 보고 오셔서 이제 상담을 하시는데
네. 네. 네.
신병이 있으시다고, 신병 때문에 제가 자기가 정말 뭐 무속을 해야 되냐 어째야 되냐 뭐 이걸 물어보러 상담을 하셔 오신 분이 계셨는데, 아, 빙의가 너무 많았어요.
네.
빙의량이.
그럼 신병이 아니었나요?
네.
아, 사람들이 좀 많이들 착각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gasps>
점을, 점사를 보다가 그분이 뒤로 넘어가셨어요.
네.
이렇게.
왜요?
갑자기. 어, 제가 이렇게 이제 기운으로 이게 빙의령이 밀어냈나 봐요.
네. 네.
이렇게. 그래서 감당하기 힘드셔서 정신을 놓고 뒤로 넘어가신 거예요.
아, 실제로요?
네네. 그래서 하, 이게 이제 저도 아찔했죠.
네네.
그 어떻게 해요? 점 보다가 어, 말고 어, 이제 그 애를 어, 이제 그분을 빙의 치료를 하게 된 거죠.
그 자리에서 선, 선생님?
네, 네, 네.
말이 안 나오네요. 너무 놀라서.
저도 당황했죠.
와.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실려서 이야기하는 편이 아니고 그 내담자를 통해서 이제 말을 하게끔 하는 편이에요.
네. 네. 네.
음, 최면을 좀 걸어서 좀 하게 하는 편인데.
아. 아, 빙의 걸리신 손님이 자기 입으로 통해서 자기가 자기가 얘기를 하는 걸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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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구냐, 어디서 왔냐, 나이는 몇 살이냐, 뭐 성씨는 뭐냐, 뭐뭐뭐 했냐, 왜 왔냐, 뭐 이렇게 말을 하게 하는 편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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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야 정확하니까.
네네.
제가 해, 제가 먼저 그걸 실려서 하면 제가 연기를 했다라는 소리로 들을 수 있잖아요.
네. 어, 그럴 수 있겠네요, 정말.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상대방이 하게끔, 손님이 하게끔 하죠.
음. 음.
그래서 했던 기억이 있어요.
치료가 다 그러면은 되셨나요?
너무 많아서 <laughs> 이제 일단 급한 것만 음, 해놨죠.
아. 빙의가 많으면 최대 몇 명의 귀신들이 있나요?
음, 한 백 명? <laughs>
백 명이라는 귀신들이 다 몰려 있다고요? 사람 몸속에?
집을 만들어요. 몸에. 몸에 이렇게 집을 만들죠.
네.
네. 원인이 있고 또 잔, 잔재가 있고 이러니까 만들죠.
거기에서 그럼 그냥 사람 생활하듯이 생활하는 건가요?
네, 그러니까 아예 내, 나를 좀먹어요.
네.
나 자체라는 그게 없어져요.
아.
그러니까 빙의라는 드라마 보셨죠?
아. 네네네네.
그러면 그 드라마 안에서 빙의 그 영을 볼 때 자아가 없어지죠. 아예 다 먹어서.
네네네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네.
영이 몇 개, 예, 영이 몇 개인지 모르죠.
내가 아닌 다른 사람.
다 먹고 나니까 여기 나무에 이렇게 다 박혀 있잖아요.
네.
모여서.
네네네네.
그런 식으로 자아 자체가 없어지는 거예요. 아예. 예.
아.
그렇게 해서 많은 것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음.
아, 너무 신기하네요.
그러니까 이게 실제 일어난 일이고요. 예.
네.
그게 빙의예요. 빙의를 가볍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무섭네요, 선생님.
그럼요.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뭐 빙의를 치료한다, 빙의력이 있다 라고 하는 것도 치료하는 것도 가볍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고, 빙의가 있다라는 말도 가볍게 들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음. 네. 네.
네.
그러네요. 그러면, 어, 빙의 같은 경우에는,
네. 네.
어, 빙의가 자기가 빙의가 된 줄 모르잖아요.
네. 모르죠.
그러면 어떤 뭐 이런 상황 같은 거나 아니면 이 사람을 봤을 때 빙의다라고 이렇게 스스로 아니면 주변 사람들이 판가름 지을 수 있는 모습들이 있나요?
음. 음. 음.
특별한 경우?
음.
일단 화를 잘 내.
네.
분노 조절 장애.
아, 별거 아닌데. 분노 조절 장애.
음. 그리고 우울해.
어, 아, 네네네.
우울증. 그러니까 조증이 있어. 조울증. 기분이 좋다가 나쁘다가 좋다가 나쁘다가 좋다가 나쁘다가.
어, 음, 그러신, 네.
음. 그리고 네, 의심이 많죠.
아,
음. 의심이 많아요.
음, 그러신 분들이 주변에 계시면 선생님 소개시켜드려도 괜찮으실까요?
어. <laughs> 예, 뭐 일단 진단 받으신 건 나쁘진 않은데 저는 웬만해서 말을 잘 안 하지만 네, 빙의라는 것은 일단 오, 들어오시면 눈동자가 달라요.
네, 제 주변에, 네. 음, 네.
네, 눈동자부터가 달라지는 게 있어요.
아,
네, 네, 이 눈동자가 어, 다 같지는 않습니다.
네. 그렇구나. 네네. 선생님 눈에만 보이는 거겠죠?
네, 저만 보이는 게 있습니다.
아,
네.
요즘 시대에 빙의가 왜 이렇게 많이 되는 걸까요?
음, 물론 그 귀신들이 조상들이 집이 없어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네네네.
개발을 많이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산소라고 표현을 하죠.
네. 아, 집이라고 표현하신 게 산소요?
네.
네네네.
집들이 많이 없어지잖아요.
네.
그쵸?
네.
그러면 어디로 가야 돼?
아, 갈 곳이 없어서.
어, 예를 들어 굿을 해서 뭐 해탈을 시켜다 주든지 뭔가를 해서 예의를 갖춰서 했으면 좋은데 그렇지 않는 분들도 많단 말이에요.
네. 네네. 네. 많죠, 선생님.
무자비하게 무분별하게 어, 뭐 개발을 하셔서 좋기는 하지만 그렇게 해서 그냥 갈 곳을 잃어버린 경우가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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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 조상들은 뭐 이름 없는 조상도 있을 것이고 이름 없는 묘도 있을 건데 이분은 다 어디로 가야 돼?
네네. 네. 네. 그러네요.
음, 어디로 가야 돼?
음,
응? 혼이라도 모르고 넋이라도 모르는데 다 어디로 가야 되냐고.
네. 그러네요.
그러면 한이 맺힐 수밖에 없고 어디로 갈 수도 없고 뭐 어디다 붙어 있을까?
음, 음,
그러니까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가 사는 게 팍팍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마음의 여유가 없어요.
음, 네. 네. 맞아요, 선생님.
어, 그러니까 정으로 대해야 한다 그러잖아요. 우리나라는 정으로도 많이 대하는데 이런 말씀 드려서 죄송하지만 음, 분노가 많죠.
네. 네, 맞아요.
네, 저희가 전편에도 말했다시피 제가 희한하게 외국분들을 점사를 많이 자주 본 편인데 그분들이 똑같은 말씀들을 하셨어요.
네. 어떤 말이요?
한국에 오면 한국 사람들이 다 화난 얼굴 같대요.
네. 네. 아, 그렇구나.
어, 그래서 네? 그랬더니 한국 사람들은 다 화난 얼굴 같대요.
음.
근데 그 말이 제가 저는 되게 좀 많이 놀라웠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그만큼 퍽, 살기가 퍽, 팍팍하다는 소리지. 그리고 그만큼 우리 안에 어, 분노가 많다는 소리고 여유가 없다는 소리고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들을 다 안고 있다는 소린데 그러면 그게 좋은 기운을 불러일으킬까요?
네. 음. 네. 네. 아니죠.
어, 나쁜 기운을 불러들일 수밖에 없어요.
어. 아, 불러드려요?
그럼요.
아.
그러면 빙의라는 게 나쁜 기운을 불러들이는 것 중에 하나인 거죠.
네.
그쵸?
음. 네.
그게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면 이 빙의 걸리지 않게 <laughs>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팁 좀 좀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일단 어, 긍정적인 마인드.
아, 네네.
음, 좋은 마음.
네.
음, 그리고 역지사지.
역지사지.
음, 그 요즘에는 역지사지가 잘 안 되잖아요.
네. 안 되죠.
근데 이게 어, 자기만을 위한 배려가 있어. 근데 사람들이 배려를 했다 그러면 자기만을 위한 배려를 해요.
음. 이기적이다 이 말씀이시죠?
어, 그러니까 아, 나는 했으니까 나 이거 했잖아.
음.
그래서 뭐.
음.
근데 그러지 마시고 내가 배려를 했으면 한 거지.
네.
뭘 또 바래 바라기를.
음. 아, 네네.
어,
이해가 팍 오네요.
어, 그냥 바라지 말고 하라고. 이왕 할 거.
네. 네네.
그게 옛날 어른들이 다 하셨던 거 아니었나요?
맞아요.
그렇잖아요.
네.
조금은 손해를 봐도 좀 괜찮을 정도.
음.
조금은.
네.
근데 사람들이 다 손해 안 보려고 하잖아요.
그렇죠.
어, 그렇잖아요.
요즘에는. 네.
그리고 의심을 깔고 사람들을 보잖아요. 서로가 다.
네.
어, 다 그렇잖아.
피해보기 싫어서.
음, 근데 왜 굳이, 응?
음.
아니, 의심하면 왜 그렇게 부대끼며 살아, 굳이. <laughs> 그러지 않고 볼 수 있는 세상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게 싶어요.
음. 음.
어.
갑자기 따뜻해지네요, 선생님.
<laughs> 난 그랬으면 좋겠어.
아, 그러게요.
제발. 그게 가끔 좀 안 될 때 먹먹할 때가 있어서 음, 이 말이 좀 드리고 싶었어요.
음. 아, 너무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음, 저도요.
네. <laughs> 다음에는 또 좋은 이야기거리로 또 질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